매주 토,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는 박진감 넘치는 전개와 다채로운 캐릭터들의 향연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붙들고 있다. 이에 극 중반을 향해 달려가는 신사와 아가씨의 관전 포인트를 꼽아봤다. 샵 기억 잃은 지현우, 이세희 말고 박하나와 핑크빛 로맨스. 앞서 산에서 추락사고를 당한 이영국, 지현우 부는 기억상실증에 걸렸다. 그는 이십일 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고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을 밀쳐내기까지 했다. 연인 박단단, 이세희분조차 알아보지 못하고 왕대란, 차화연부 늘 보자마자 심하게 격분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불안감을 조성했다. 특히 조사라, 박하나 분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이영국이 그녀와 핑크빛 기류를 자아내는 것은 물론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해보는 이들을 뒷목 잡게 했다. 이를 알게 된 박단단은 충격에 빠져 사직서를 제출했지만 아이들의 부탁을 들은 이영국이 그녀를 다시 붙잡았다. 이후 그는 아이들과 놀고 있는 박단단의 웃는 얼굴에 설렘을 느끼는가 하면 함께 숨바꼭질을 하게 된 자신과 같은 곳에 숨은 그녀와의 가까운 거리에 가슴 두근거림을 느껴 향후 로맨스 향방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샵 잠 못 이루는 강은탁 안호연부터 설렘 가득한 김미경 X 양병열 커플까지 차건, 강은탁분, 과 박대범, 안호연분, 은 각각 조사라와 이세련, 윤진이 부를 그리워하며 잠을 이루지 못해 눈길을 끌었다. 앞서 차건은 대리기사로 조사라와 처음 만났고 밤바다에 걸어 들어가는 그녀의 목숨을 구했다. 이후 거듭되는 만남 속 술에 취한 조사라는 차건에게 안기며 오늘 저랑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라고 물었고 두 사람은 하룻밤을 함께 보내게 됐다. 그날의 일을 떠올리며 애틋한 감정을 드러낸 차건이 과연 조사라와 인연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박대범과 이세련의 연애 초반은 달콤했지만 오해로 관계가 삐걱대기 시작하면서 점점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평탄치 않은 두 사람의 로맨스는 안방극장의 눈물샘을 유발, 이제는 대세 커플의 행복을 응원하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겁다. 사기 결혼의 충격으로 한국을 떠난 이세련에 대한 생각으로 매일 밤을 뒤척이는 박대범이 그녀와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린다. 그런가 하면 강미림, 김희경분 과 봉준호, 양병열 부이 입을 맞추게 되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져 간질간질한 로맨스를 펼칠 두 사람의 이야기도 흥미롭다.
샵 앞으로 풀려야 할 이야기들. 박수철, 이종환 분과 장미숙, 임혜진 분, 이남매 관계라는 사실이 공개된 가운데 그녀가 그의 의붓아들 박대범을 박단단보다 더 알뜰살뜰 챙기라는 모습이 여러 번 보였었다. 과연 박대범이 동생 박수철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될 장미숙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진다. 더욱이 애나킴, 이일화분과 박수철, 박단단의 얽히고 설킨 관계가 손에 땀을 쥐게 한다. 추후 서로의 정체를 알게 될 이들이 어떤 이야기를 선사할지 앞으로가 기다려진다. 이 밖에도 왕대란의 금고를 턴 이기자, 이휘향부는 골드바를 땅속에 묻은 반면 왕대란은 금고 속 물건들을 이영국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이 사건이 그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렇듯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는 매주 토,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된다. 스우파 우승 홀리뱅 청룡 축하 무대 선다. 역시 우승 크루다. 뜨겁고도 치열했던 멋진 언니들의 댄스 배틀로 올해 최고의 이슈 프로그램으로 떠오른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 이하 스우파의 최종 우승 크루 홀리뱅 리더 허니제이 이 올해의 청룡영화제 축하 무대에 선다. 제사십이 회 청룡영화상이 오는 이십육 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에서 개최되는 가운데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킬 축하 무대가 펼쳐진다. 이십오 일 방송가에 따르면 올해 축하 무대를 꾸밀 최고의 아티스트들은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 포스텔라와 화제의 댄스 크루 홀리뱅, 허니제이, 제인, 로아, 벨, 이비, 베카, 타로, 뮬, 헤르츠, 그리고 걸그룹 오마이걸이다. 특히 스우파 신드롬으로 출연 크루들이 저마다 광고와 예능을 휩쓸며 맹활약 중인 가운데 우승 크루인 홀리뱅은 단독으로 이날 무대에서 역대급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이다. 영화인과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한국 영화의 주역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한국 배우 최초로 미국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이라는 유의미한 기록을 남긴 윤여정이 참석해 이 부 오프닝 프리젠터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다양한 장르로 꾸며지는 화려한 축하 무대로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볼거리가 마련됐다. 올해 최우수 작품상 후보에 오른 다섯 작품은 내가 죽던 날, 모가디슈, 승리호, 인질, 자산어보. 한 해 동안 언론과 평단, 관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은 화제의 작품들이 최고의 한국 영화 자리를 두고 경합을 펼친다.
감독상은 류승완, 모가디슈, 박훈정, 낙원의 밤, 이승환, 세자매, 이준익, 자선화보, 조성희, 승리호, 제 명감독들이 접전을 예고한다. 신인 감독상에는 김창주, 발신제한, 박지원, 내가 죽던 날, 이유정, 최선의 살, 미춘현, 콜, 필감성, 인지, 리 후보에 올라 한국 영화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을 가린다. 남우주연상 후보에는 김윤석, 모가디슈, 변요한, 자선화보, 설경구, 자선화보, 송중기, 승리호, 조인성, 모가디슈가 올라 각축전을 벌인다. 여성 배우들의 활약이 돋보였던 해인 만큼 여우주연상의 후보 역시 쟁쟁하다. 김혜수, 내가 죽던 날, 문소리, 세자매, 임윤아, 기적, 전여빈, 낙원의 밤, 전종서, 콜, 이 올라 불꽃 튀는 경합이 예상된다. 조연상 후보들도 이에 못지않다. 남우조연상 후보에는 구교환, 모가디슈, 이광수, 싱크홀, 이성민, 기적, 진선규, 승리호, 허준호, 모가디슈, 여우조연상에는 김선영, 세자매, 이수경, 기적, 이엘, 콜, 이정은, 내가 죽던 날, 장윤주, 세자매, 가 나란히 후보에 올랐다. 생애 단 한 번뿐인 신인상의 영예를 차지할 주인공이 누가 될지에도 이목이 쏠린다. 신인남우상에는 김재범, 인지, 남다름, 싱크홀, 류경수, 인지, 정재광, 나다웃, 하준, 잔칫날, 이, 신인배우상에는 공승연, 혼자 사는 사람들, 노정의, 내가 죽던 날, 박민아, 최선의 살, 미유미, 어른들은 몰라요, 정수정, 애비교환, 이 후보에 올랐다. 엠씨는 김혜수, 유연석이 맡는다. 청룡의 여신, 김혜수는 천구백구십삼 년 제십사 회 청룡영화상 시상식부터 올해로 무려 이십팔 회째 진행을 맡는다. 유연석은 사 년 연속 청룡의 남자로 그의 곁을 지킨다. 두 배우는 사 년의 호흡을 살려 환상적인 케미로 영화제를 책임진다. 이날 열리는 제사십이 회 청룡영화상은 케이비에스 이를 통해 생중계된다.